스타크래프트 2 프로게이머 김택용이 5일 현역 입대했다. 김택용은 이날 자신의 아프리카TV 방송국 채널을 통해 군대 잘 다녀오겠습니다라는 제목으로 잘 다녀오겠습니다. 충성. 구독 취소하실 분들은 취소하셔야 됩니다. 사랑합니다라는 글을 남겼다. 김택용은 2007년 곰TV MSL 시즌 1 결승에 진출해 마태윤을 꺾고 우승을 차지하며 기적의 혁명가라는 별명을 얻고 스타덤에 올랐다. 주종족은 프로토스로 역대 최고의 프로토스 최다 우승 기록과 최고 승률 등을 보유하며 최고의 프로게이머 중 한 명으로 꼽힌다. 2013년 9월 9일 프로게이머 은퇴를 선언한 뒤 아프리카TV에서 스타크래프트 개인 방송을 하면서 많은 팬을 거느리고 있다. 김택용은 현역 입대 전날인 4일 자신의 아프리카TV 방송을 통해 짧게 자른 머리를 연신 만지며 부끄럽네요. 아 부끄럽다라며 멋쩍어 했다. 아울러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SK 이적할 때 눈물 났었는데 그 이후로 또 눈물이 날 것 같다. 마지막 가는 모습 다들 챙겨줘서 감사드린다라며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. 김택용은 이어 전역일은 2019년 9월 4일이다. 돌아와서 새로운 모습으로 여러분을 만나겠다라며 군 입대 각오를 전했다. 한편 김택용은 5일 32사단 신병교육대에 입소해 5주간의 기초군사훈련을 마친 뒤 현역으로 복무한다.